안녕하세요. 빙엑스 덕후입니다. 자, 여러분, 제목에 쓰여있는 그대로입니다. 여기서 빙엑스 거래하신 분들은 일 인 평균 백삼십오만 원이나 받아갔습니다. 백삼십오만 원, 그냥 나오는 돈이 아니잖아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저 따라 하시면 여러분도 돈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도 여기를 알기 전에는 그냥 선물 거래했었거든요. 그런데 사용하는 레버리지에 따라서 수수료가 확 많이 나가기도 하니까 나가는 수수료가 너무 아까워서 거래소 정할 때 수수료 보고 정하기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선물 거래 많이 하신다면 저와 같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여기를 알게 되고 수수료를 정말 아끼고 있거든요. 지금은 수수료 걱정 덜어서 하루에 몇 번씩이나 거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도움 많이 받고 있는 여기는 바로 테더맥스라고 하는 플랫폼이에요. 페이백 플랫폼인데요. 말 그대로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플랫폼인 거죠. 사실 알고 보니 선물거래 자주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많이 알려진 플랫폼이더라고요. 저만 몰랐던 거죠. 여러분도 아직까지 모르셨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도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많이 페이백해주니까 믿을 수 있는 곳이 맞는지 의심이 솔직히 들잖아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그런데 테더맥스는 정말 안전한 플랫폼이더라고요. 일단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었고요. 이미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플랫폼이었어요. 그리고 주변에 선물 거래하시는 많은 분들도 안전하게 사용하는 걸 보고 저도 믿음이 갔죠. 그리고 지금은 저도 안전하게 페이백 잘 받고 있으니까 말 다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payback을 받을 수 있는지 그 구조를 설명해 드릴게요. 테더맥스는 추천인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보통 인플루언서들을 보시면 거래소의 고객들을 영업하고 그 고객들이 거래소에서 거래하게 되면 거래하면서 지불되는 수수료를 거래소와 나눠서 수익으로 챙겨가게 돼요. 테더맥스도 여기까지는 똑같은 방식인데요. 그때 받은 수익을 소정의 운영비만 제외하고 다시 고객들에게 돌려주고 있는 거죠. 고객들은 테더맥스의 이런 좋은 혜택을 보고 더 몰리게 되고 그러면 거래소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오게 돼요. 그렇게 되면 혜택은 더욱더 좋아지게 되는 거죠. 고객들과 테더맥스는 서로 윈윈하는 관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테더맥스 이용하면서 얼마나 수수료 페이백 받을 수 있는지 알고 싶으실 텐데요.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테스트라는 기능을 이용하시면 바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페이백 테스트라는 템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 거래할 때 레버리지를 어느 정도로 하는지, 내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 지갑에 있는 시드머니, 하루에 몇 번 거래하는지, 거래의 빈도, 이렇게 네 가지 간단한 항목에만 답변하시면 결과를 바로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는 에이아이가 여러분이 선택한 항목으로 여러분의 거래 성향을 파악해서 여러분과 비슷한 거래 성향을 가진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결과값을 알려주는데요. 꽤 정확하다고 하니까 한번 테스트해보시면 바로 얼마나 페이백 받아볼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급을 진짜 받아보셔야 되는데 일단 테더맥스에서 계정을 하나 만드셔야 돼요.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스크롤을 쭉 내리시면 여러가지 거래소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저희는 빙엑스를 사용하니까 빙엑스 위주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빙엑스 보시면 벌써 가입자가 칠십이 퍼센트나 찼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가입자가 다 차면 한동안 가입창을 닫아두니까 빨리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페이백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페이백 계정 만들기 누르셔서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바로 계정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계정을 하나 더 만들면 되거든요. 이번에 새로 계정 만들 때는 기존 계정 만들 때 케이와이씨 인증이라고 하셨을 텐데 거기서 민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 쓰셨던 신분증 말고 나머지 두 신분증 중에 한 가지로 인증하셔서 계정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정 만드시고 빙엑스에서 선물 거래하시면 매일 새벽 한 시 삼십 분에 자동으로 수수료에 대한 사십오 퍼센트 금액은 거래소 지갑으로 입금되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 수수료를 더 페이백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그 십오 퍼센트는 테더맥스 홈페이지 메인으로 이동하셔서 검색창에 거래소를 빙엑스로 설정해 주시고 만드신 계정의 유아이디를 검색해 주시면 페이백 가능한 금액을 조회하실 수가 있고요. 페이백 신청도 바로 가능합니다. 페이백을 신청하시면 이십사 시간 안에 지갑으로 입금이 됩니다. 제 유아이디 계정으로 들어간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테더맥스에서 빙엑스와 거래하면서 지금까지 십이만 육백팔십일 점 일사 유에스디티를 페이백 받았습니다. 그리고 백칠십오 점 오구 유에스디티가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남은 금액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환급 받아가실 수 있겠죠? 정말 가입만 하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테더맥스 가입하셔서 수수료 아끼고 선물 거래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빙엑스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